네, 도전 삼육의 생방송 평창 송어축제 이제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송어를 잡아라. 스마트폰을 꺼내신 분 다 꺼내세요. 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송어를 잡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애니팡 다운받듯이, 카카오톡 다운받듯이 모바일 어플 오십만 개 중에 라이브 방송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 방송 사이트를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마켓 또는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유스트림이라고 하는 네 글자를 치시기 바랍니다. 유스트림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지금 이곳 현장이 라이브로 생방송되고 있습니다. U 뭐냐고요? U U U U U 네, Y O U U 네, 유스트림 유스트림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그러면, 그러면 검색이라는 창이 보일 겁니다. 검색에서 송어를 치시거나 더블유 아이 엔 지 삼백육십오를 치시면 이곳 현장이 라이브로 생방송되고 있습니다. 방송이 보이면 손을 들어주세요. 그러면 카메라가 바로 갑니다. 그래서 본인 얼굴이 나오면 송어를 한 마리를 드립니다. 스마트폰으로 송어를 잡아라. 네, 간단합니다. 보이시는 분 빨리 손 들어주세요. 네, 이쪽, 네. 네, 이유. <laughs> 네, 보이나? 네. 네, 본인이, 어, 이분은 연세가 있으신데 일부러 잘합니다. 네. 어, 얼굴로 봐서는 애니팡을 하실 것 같은데 이상하게, 마, 모바일, 네, 보인, 네, 본인 얼굴 나오나요? 아, 나오는군요. 자, 본인 얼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디서 오셨나요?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 네, 본인 얼굴이 이렇게 방송에 지금 출연되는 거 보니까 어때요?
아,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이게 바로 방송 잘 보이죠? 네, 버퍼 없이. 어, 네. 이거 손을 좀 내리세요. 그래야 본인 얼굴이 보이죠? 네. 어, 올해 소망이 있으시다면 어떤 소망?
아, 우리 가족들 모두 하는 일 잘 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지금 송어는 잡으셨어요?
못 잡았습니다.
못 잡았어요. 아, 몇 분이 오셨는데?
다섯 명이요.
다섯 명이 와서, 네, 원래 홀수로 오면 못 잡습니다. 짝수로 와야 잡지. <laughs> 네. 아, 이 가족에게 제가 송어 한 마리 드립니다. 네. 스마트폰으로 송어를 잡아라. 네, 오늘 첫 번째 당첨되신 가족입니다. 네, 앞으로 방송 계속 보시고 거기에 이제 커뮤니티 가입이라고 있습니다. 네, 커뮤니티 가입을 하시면 제가 방송할 때마다 언제든 모바일 폰에서 띵띵 울립니다. 네, 저놈이 방송하고 있으니까 좋은 말도 봐라. 그럴 때 방송 보시면 됩니다. 제가 네, 이거 평창 송어축제 방송이 끝나고 나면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서울로 올라가서 네, 사실은 제가 서울시 인터넷 방송 작가입니다. 그래서 서울시 네, 다양한 곳들을 네, 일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방송 보시는 분도 안 계신가요? 네, 저쪽에 빨간, 네, 옷. 네, 빨간, 네. 어, 이상하게 올해 빨간색이 유난히 눈에 많이 띄입니다. 네, 빨간색이. 네.
방송이 보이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삼육이 방송 스마트폰으로 송어를 잡아라. 네, 우리끼리 재미나게 놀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은 네, 지금 뭐 하느냐고 물으시는데요. 네, 우리끼리 놀고 있습니다. 네, 본인 얼굴이 어, 나오셔야 됩니다. 본인 얼굴이. 네. 지금 제 얼굴만 나오잖아요. 네, 이제 나오는군요. 네, 본인 얼굴 보세요. 본인 얼굴, 네, 본인 얼굴을 네, 손을 조금 이렇게 내리시고요. 네. 자, 본인의 모습이 네, 인터넷으로 생방송 되고 있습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강원도 영월요.
어, 영월에서. 네, 분위기는 영월이 아니라 서울 분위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오시니까 어때요? 네, 좋아요. 자, 올해 소망이 있으시다면 어떤 소망?
나는 거요.
아, 결혼, 결혼 안 하셨어요? 아, 아들 아닙니까? 아, 결혼 안 하셨군요. 자, 그럼 조카인가요?
네.
그렇군요. 네, 어떤 남자를. <laughs> 아, 그러셨군요. 아, 남자친구, 근데 어디 있어요?
잠깐 차에 갔어요.
아, 잠깐 차에, 네, 사랑하는 그 남자에게 한마디 하시죠.
네, 사랑해요.
네, 고맙습니다. 결혼하실 건가요?
네.
네, 이제 새로운 부부가 하나 탄생한데요. 박수 한번 주세요. 신년, 네, 평창송어축제에서. 네, 자, 이제 이 방송 재방송됩니다. 네, 인터넷 들어가서 계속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네, 스마트폰으로 잡아라. 네, 일단 한 마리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스마트폰으로 송어를 잡아라. 어느 가족이 보이나요, 이제? 네, 다음 가족, 아, 이쪽. 네. 네. 송어가 들어가면 왠지 모르게 내 건 아니더라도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자, 이쪽. 네. 그쪽 좀 비켜줘요. 그쵸. 네. 이쪽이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본인 얼굴이 나오나요? 네? 이건 본인 얼굴 아니잖아요. 이제, 네, 이제 나, 카메라가 다가오잖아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어디서 오셨나요?
성남에서요.
성남 몇 분이 오셨어요?
일곱 명.
일곱 명. 와, 근데 잡으셨어요?
아니요, 아직.
네, 일곱 명이면 못 잡아요. 짝수로 와야 잡지. <laughs> 아, 둘만 들어갈까요? 네. 자, 새해 소망이 있으시다면 어떤 소망?
아, 다 잘 먹고 잘 살.
네, 잘 먹고 잘 살자. 네, 이게 아주 정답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도 송어 한 마리 일단 스마트폰 드립니다. 네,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도전 삼육이 방송 스마트폰 송어를 잡아라. 스마트폰을 가지고 애니팡, 카카오톡. 네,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여기 오시면 모바일폰으로 송어를 잡아라도 진행이 됩니다. 네, 여기도 이제, 네, 보이는군요. 네, 한번, 네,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전 삼육이 방송. 네, 스마트폰으로 송어를 잡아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스마트폰을 다 가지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네, 제대로 활용, 스마트폰을, 네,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네, 송어가 없습니다. 네, 나와요? 네, 아, 본인 얼굴. 자, 본인 얼굴이 방송에서 어떻게 나오나요? 잘 나오나요?
예, 잘 나오고 있네요.
어때요, 분위기?
살아있네요.
네, 본인의 모습이 살아있답니다. <laughs> 네, 아, 인터넷 방송 자주 보세요? 아니면 못 보세요?
아, 요즘에 자주 못 보고 있는데 앞으로 좀 요번에 송어축제 와서 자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보통 이제 방송 보시면 아프리카 티비를 보셨죠, 그럼?
네, 그렇죠.
네, 아프리카 티비를 이제 보지 마시고요. 아프리카 티비는 막장들이 많아서, 네, 이제 Ustream, 이게 바로 제가 하는 방송 사이트입니다. 앞으로 자주 보시기 바라고요. 자, 송어 한 마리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게 송어냐고요? <laughs> 그걸 가지고 이제 교환하시면 됩니다. 지금 송어 티켓을 받으신 분은요, 저 정원 매표소 바로 뒤편이에요. 뒤편에 보면 지금 저 차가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비닐하우스 그 등에 바로 지금 송어를 모아놓는 네, 수영장입니다. 그곳에 가서 송어 한 마리를 티켓과 함께 다섯 시 전에 가셔서 교환, 교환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됩니다. 자, 이제 옷을 바꿔 입으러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잠시 후에, 네, 맨손잡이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Ustream 가족들께서는 오늘 일월 육일 네, 라이브로 생방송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 네, 지금 이거 현장의 모습을 아, 여러분 한 분 한 분 보여드리고, 이 방송은 십 년 동안 재방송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송어를 치시면 아, 오늘 날짜로 검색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의 모습을 직접 생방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이 물이 따뜻하냐고요. 네, 빌어먹을 이 물은 따뜻하지 않습니다. 돼지게 찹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밑에 바닥에도 이미 얼음이 얼어 있고요. 네, 지금 살얼음이 살살 얼고 있습니다. 이 살얼음이 살살 얼을 때 들어가야 제맛입니다. 네, 그래서 네, 이제 잠시 후에 물이 조금 더 얼면 네, 바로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전 삼육일 생방송, 라이브로 생방송 오늘 세 차례, 세 번째 타임. 오늘 지금 이곳 현장에서 생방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라이브 방송, 모바일 어플은, 모바일 어플은 오십만 개 중에 어떤 어플을 다운받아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가치는 달라집니다. 앞으로 미래 사회는 스마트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스마트폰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가치는 달라집니다.
잠깐만요.
네, 지금 이제 마지막 타임입니다. 네, 지금 맨손잡기 티켓을 네, 구매하신 분은 지금 빨리 끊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마지막 타임입니다. 네, 이건 맨손잡이는 네, 낚싯대에서 송어를 못 잡고 열받은 사람들이 떼거리로 모여서 네, 우리끼리 모여서 <laughs> 네, 옷 벗고 들어가서 송어를 잡는 코너가 되겠습니다. 이제 아, 이것은 중요한 게 들어가서 못 잡으면 못 나옵니다. 중요한 건 여긴 잡아야 나옵니다. 네.
네. 오. 네, 저 지금 날아간 송어가, 아, 이번 엊그제, 아, 원래 송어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네, 하나는 입이 큰 송어가 있고요. 하나는 달리기를 잘하는 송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이 큰 송어는 전부 다 낚시터로 보내고요. 달리기를 잘하는 송어는, 네, 일 등부터 십 등까지만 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조금 아까 그 송어가 일 등을 한 송어입니다. 아, 뒤지게 빠르죠. 그래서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하면 다 믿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송어가, 네, 두 마리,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아, 지금 바람이 점점 불기 시작합니다. 바람이 조금만 더 불면, 네, 더 좋을 텐데. 왜냐하면 이 바람이 원래 물이 살짝 묻었을 때 바람이 싹 불면 아주 아싸합니다. <laughs> 네, 아, 사실은, 네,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왜 긴팔, 긴바지를 안 주냐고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반팔, 반바지를 드려야 저희들이 오늘 저녁에 빨아서 말리는데 시간이 안 걸립니다. 근데 긴팔, 긴바지를 하게 되면 마르질 않아요. 그래서 반팔, 반바지를 한 겁니다. 그리고, 네, 지금 고무신을 신고 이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네, 저 옷 안에 판츠를 입느냐 안 입느냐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보통들 보면 팬티를 별도로 안 가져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건 안에 가면, 네, 목욕탕처럼, 네, 탈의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네, 본인 옷을 벗고, 네, 시작을 합니다. 이제 잠시 후에, 아, 맨손잡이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어, 되도록이면 빨리 들어가서 빨리 잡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못 잡으면, 네, 끝까지 잡을 때까지 버티니까, 네, 나중엔 쪽팔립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빨리 잡으시는 게 좋고요. 자, 이제 송어를 잡는 방법 마지막 한 가지 방법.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노래로 송어를 잡아라가 진행이 됩니다. 자, 노래로 송어를 잡아라 신청에 참가하실 분 손 들어보세요. 참가하실 분 없나요? 아, 다행입니다. 네, 오늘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네, 우리 매표소 바로 뒤편에, 매표소 뒤편에, 네, 송어 구이, 송어 구이터에, 네, 마련된 이벤트 모드에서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송어로, 노래로 송어를 잡아라가 진행이 됩니다. 가족 중에 노래를 가장 못하는 사람을 뽑아서 내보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절까지 음정박자 무시하고 노래를 불러도 송어 한 마리 드립니다. 다만 그분의 노래는 십 년 동안 재방송된다는 것. 네. 자, 인터넷 실시간 생방송, 전방송 보고 계신 가족들께서는, 네, 지금 이곳은 평창 송어축제 현장에서, 네, 우리끼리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사람이 살살 오기 시작합니다. 네, 어, 진짜 오네, 빌어먹을. 네. <laughs> 네, 아주 치사 진짜 옵니다. 네. 지금 이건 날씨가 되게 춥습니다. 네, 기태기도 싫었고요. 네, 지금, 그런대로, 네, 열받으면 들어가는 겁니다. 열받으면. 네, 열받으면 들어가서 이제 송어를 잠시 후에 잡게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이제, 어, 잠시 후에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세 시 반 마지막 타임이 되고요. 이제 여기서 끝나고 나면 노래로 송어를 잡아라가 이제 네 시부터 진행된다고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립니다. 네, 이제 네, 송어가 한쪽 한 번 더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네, 송어를 이제, 그리고 아직 티켓을 구매했는데 아직 들어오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치사하게 화장실 가신 것 같습니다. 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오늘 일월 육일 오늘 평창송어축제 맨손잡이, 네, 오늘 세 번째 타임, 네, 이제 진행을, 네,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송어는 지금 보시면 떼거리로 몰려다닙니다. 송어는. 그래서 낚시터에서도 되도록이면 송어는 몰려다니는 송어이기 때문에 낚시터에서도 가장자리로 가셔서 네, 얼음구멍을 통해서 송어가 적어도 오 분 안에 한 마리는 지나가야 그 자리가 쫀이 되겠습니다. 근데 얼음구멍을 보지 않고 그냥 무조건 구멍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집어넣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얼음구멍도 잘 찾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서 이제 송어를 어떻게 잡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송어는 잘 잡으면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려운 게 하나도 없고요. 자, 이제 잠시 후에 우리, 네, 나오시면 네, 일 인당 두 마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마리를 잡아서 빨리 나가시고요. 못 잡는 분은 잡을 때까지 계속 물속에서 버팁니다. 그러니까 빨리 잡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이제 오후가 되니까 조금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까 한 열두 시 정도만 해도 굉장히 날씨가 좋았었는데 이제 오후가 되니까 또 날씨가, 근데 올해는 유난히 날씨가 가혹하리만큼 추운 것 같습니다. 작년, 재작년도 이렇게 춥지 않았었는데 올해는 엄청, 네, 춥게 느껴집니다. 네, 도전 삼육오 방송 오늘 이곳 현장에서 제가 방송을 하면서 올해처럼 추운 날씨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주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너무 심하고요. 어, 그래도 맨손잡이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맨손잡이가 작년도보다는 굉장히 커졌습니다. 작년도에는 굉장히 작았었는데 올해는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어, 전부들 표정들이 심각합니다. 네, 카메라가 돌아가면 되도록 웃는 표정, 그 다음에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그러면 그게 십 년 동안 재방송됩니다. 네, 저희는 라이브로 생방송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모바일 방송을 저희는 이제 이월 삼일까지 여기서 이제 방송을, 어, 하게 됩니다. 네. <laughs> 지금 모바일 방송 보시면서 본인 얼굴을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곳 현장은 라이브로 생방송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은 제가 이거 평창 송어축제에서 방송을 한 지가 벌써 삼 년 됐거든요. 근데 올해 전부 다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를 알아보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네, 저를 만나면 송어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삼 년 전부터 제가 소개를 하고 있는데도 저를 만나도 아는 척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네, 아는 척만 해도, 네, 이제 이제 <laughs> 내년도 인사하시고 드립니다. <laughs> 네, 사실은, 어, 인터넷 방송, 모바일, 앞으로는 이제 차세대 미디어, 이번에, 어, 대선에서도 문재인 티비가 국정원 여직원을 여덟 시간 동안 생방송했었죠. 그 앞에서. 그게 바로 제가 가진 장비가 바로 그 장비입니다. 아, 이동하면서 언제든 라이브로 실시간 에이치디엠아이급으로 네, 방송하는 장비가 바로 지금 이 장비입니다. 아, 아주 간단하죠. 저 장비가 바로 요즘 제이티비씨 종편에서 요즘 라이브로 생방송하는 장비들이 바로 지금 제가 가진 장비입니다. 한 천이백만 원만 드리면 실시간 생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장비로, 네. 제가 올해로 이제 삼 회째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송어가 더 들어와야 될 것 같고요. 아, 한 가지 이제 그, 그 평창 송어 축제는 미리 못 넣냐고요? 네, 인원수, 인원수를 적당히 알아야. 아니요. 어디요? 아, 들어가는 사람이요? 저기는 따뜻해요. 저 안에는 따뜻하다고요. 네, 이거 <laughs> 네, 걱정이 많으십니다. 네. 아니요, 거기는 지금 고기 때문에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들어가서 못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아, 이제, 그, 원래 이제, 어, 이 송어를 여기다 계속 잡아놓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오늘은 이제 대경 다 잡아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인원수가, 어, 몇 명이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이제 송어를, 네, 집어넣게 됩니다. 자, 이제, 네. 네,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좋은 편입니다. 며칠 전만 해도 돼지게 추웠거든요. 그래도, 네, 일단은 이렇게 혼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정 어린아이가 들어가는 경우는 부모가 빨리 잡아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 아들 살리려면. 네, 그러니까, 네, 부모가 잡아주는 것까지는 허용합니다. 네, 아이가 못 잡을 경우에는. 네, 그런데 어른이 못 잡고 아이가 잡는 경우가 또 있어요, 보면. 아버지가 못 잡고 아들이 잡아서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 송어는 어른이라고 해서 잡는 게 아니라, 어, 일단 송어하고 얼마나 친숙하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네, 이제 준비가 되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천천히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네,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옆으로 가세요. 네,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돌아가세요. 천천히 돌아가세요. 천천히 돌아가세요. 천천히. 자, 천천히 돌아가세요. 천천히 돌아가세요. 천천히. 네, 또 돌아가세요. 올라가지 마시고, 올라가지 마시고. 네, 미끄럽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자, 조금 더 가세요. 전진, 전진. 네, 제자리 양팔 벌리시고요. 양팔 벌리시고, 네, 밑으로 내려서세요. 밑으로. 네, 얼음은 좀 피하시고요. 저들은 미끄럽습니다. 자, 하나에 안고 둘에 일어섭니다. 하나, 하나. 네, 거기 지금 이제 얼음 좀 피하세요. 네. 그, 그쪽은, 네. 저들 얼음이 없는 곳에서, 네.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의 송어 둘에 잡자. 하나! 둘! 네, 잡을 것 같지 않습니다. 하나! 둘! 밖에 계시는 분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소리가 커야 송어가 놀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차렷! 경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뒤로 돌아! 지금 바닥이 지금 안에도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미끄러지지 않도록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입수! 바닥도 얼어 있습니다. 바닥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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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잡는 사람은 잘 잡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두 마리 빨리 집어서 나가세요. 두 마리 집어넣어서 빨리 나가세요. 두 마리를 집어넣어서 빨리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두 마리 빨리 집어넣어서 나가세요. 네. 네. 네, 두 마리 빨리 집어넣어서 나가세요. 두 마리 집어넣어서 빨리 나가세요. 네, 나오세요, 이제. 빨리 나오세요. 두 마리 잡은 사람 빨리 나오세요. 네. 네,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네. 네, 두 마리 잡은 사람 빨리 나가세요. 네, 두 마리 잡은 사람 빨리 나가세요.
다 나오세요, 일단. 물에서 다 나오세요. 일단 물에서 다 나오세요. 일단 물에서 다 나오세요. 네. 일단 물에서 다 나오세요. 네, 다 나오세요. 자, 두 마리씩 내려가주세요. 잡은 사람은, 네, 두 마리만 가지고 빨리 들어가시고, 나머지 있는 송어는, 네, 두 마리씩 빨리 집어넣어서 가져가세요. 빨리 나가시기 바랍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네, 두 마리, 네, 아니요, 네, 두 마리 좀 밖에, 두 마리 잡은 거 빨리 집어넣으세요. 네, 아유야 빨리 집어넣으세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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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는 지금 인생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송어. 자, 한 마리밖에 못 잡은 사람. 네, 지금, 네, 두 마리 잡으면 들어가세요, 거기. 거기 안에 들어가세요. 실내로 빨리 들어가세요. 두 마리 잡은 사람 안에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시고요. 네, 두 마리 잡은 사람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네, 네. 자, 이제 다시 들어가세요. 다시 들어가세요. 네, 이제 잡을 때까지 못 나와요. 네. 자, 빨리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잘 잡은 사람 좀 잡아주세요. 네. 네. 잘 못 잡은 사람은, 네. 자, 거기, 여기 나오세요. 여기 한 마리 가져가세요. 거기요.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아직은 이리 오세요. 네, 두 마리. 두 마리. 네. 여기 남자는 한 마리 더 잡을 때까지 잡아. 네. 네. 이분은 바이터라고 싸우고 있습니다. 거기 끼었어요? 네. <laughs> 그걸 나보고 어떡하라고. <laughs> 네. 자, 한 마리 더 잡으세요, 빨리. 안 나와, 이씨. 네. 빨리 들어가세요. 네. 두 마리? 네, 여기 이제, 네, 두 마리 채워야 나옵니다. 네. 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네. 오! 김빵 크다! 네. 이제 저분만 잡으면 됩니다. 뭐야, 이제 저분밖에 없잖아, 정말. 네, 이번에 잡을 때까지 못 나옵니다. 네. 중요한 건 사람이 적으면 잡기가 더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저거 쫓아내다 이제 시간 다 보냅니다. 어쩌보니? <laughs> 아니. 아, 네. 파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파이팅! 네, 파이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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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네. 어.
네. 네, 저 송어도 사람 알기를 우습게 합니다. 네, 인간과 송어의 합판 승부. 네, 지금, 네, 지금, <laughs> 와, 진짜 춥겠다. 네, 여기, 여기, 네, 이제, 네, 송어 티켓으로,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적을 때에는 송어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사람이 한꺼번에 떼거리를 들어갔을 때 잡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잡지 못합니다. 자, 이제는 노래로 송어를 잡아라. 네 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가족 중에 송어를 못 잡은 가족들은 노래로 송어를 잡아라 코너에 네, 네 시부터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